안녕 언니아들 오빠들 안녕, 찐이에요. 어? 뭐라고? 소개팅 갔다 왔나? 아 진짜? 어, 축하한다. 찐이야 근데 까였어. 어? 까였다고? 까였대요. 어, 미야 찐이야, 내가 도대체 뭐가 문제냐? 오빠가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서 준비했지. 오빠가 소개팅을 해도 애프터가 없는 진짜 이유. 첫째, 능력과 외모가 별로라서. 아, 웬만하면 다 홍침하잖아. 능력도 좋고 외모도 좋아. 그러면 당연히 여자 입장에서 너무 좋지. 능력이 별로다. 그럼 외모는 어떻게? 평타침은 돼야 돼요. 평타침. 평타침은 뭐다? 노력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 오케이? 능력이 보통이면 평타침으로 만드세요. 왜 이런 애를 소개시켜줘? 욕먹잖아. 둘째, 대화하는 게 안 맞아서. 솔직히 대화는 티키타카가 중요한 거잖아. 아, 혼자 막 이러고 있는데 오빠는 이렇게 감상만 한다든지. 하, 진짜 벌써 답답해. 한 명만 계속 전력 질주하면 서로가 지친다고. 말하는 사람 말하니까 힘들 거고 계속 보는 사람은 계속 봐야 되니까 주의견 얘기도 못하고 얼마나 힘드노 그거. 진짜 이게 뭐노? 셋째, 공략법을 잘못 알고 있어서. 인터넷에서 이상한 공략법을 막 배워. 여자는 공감한 남자를 좋아한다. 아, 이런 일이 있었고요. 저런 일이 있었어요. 아, 네. 이러고 있다니까. 공감은 그게 아니에요. 어떠셨어요? 재밌으셨어요? 약간 이렇게 더 꼬리를 물어야 된다고. 와, 계속 공감만 해주고 와요. 묻는 것도 하나도 없고. 아이고. 넷째, 애프터 용기를 안 내서. 여자들은 대체로 남자들이 접근하는 게 많아요. 오빠들이 먼저 용기를 내지 않으면 언니 아들은 그냥 기다리는 경우가 더 많다. 왜 애프터를 먼저 말 안 하노? 자존심 때문에? 뭐 이래놓고 까였다는 얘기 하고 다니지 좀 마라. 알았나 오빠야들? 그렇게 얘기할 거면 소개팅 하지 마라. 여기서 해당되는 거 있었어? 괜찮아 괜찮아. 소개팅은 또 할 수 있는 거잖아. 내가 오빠야를 위해서 오늘도 해결책을 가지고 왔지. 잘했지. 첫째, 능력. 외모 평타침 이상이다? 그러면 패션에 신경을 써라. 패션. 첫인상 보인다니까 이렇게 딱 옷 스타일이 뭐야? 언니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깔끔한 거 좋아해요. 정장? 그런 거 입지 마. 어디 뭐 장례식이나 뭐 이런 거, 뭐 면접 보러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셔츠에다가 슬랙스 이렇게 입으면 되게 깔끔해 보이고 자상해 보이고. 이 패션 싫어하는 여자애들 내가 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입으시면 됩니다. 둘째, 대화는 서로 좀 티키타카 좀 합시다. 저는 매운 떡볶이 좋아해요. 진짜임. 아, 매운 거 좋아하시는구나. 근데 저는 매운 거 잘 못 먹어서. 아, 그러면 어떤 음식 좋아해요? 이런 식으로 이어나가면 된다. 그리고 내 팬 오빠야 중에 한 명이 소개팅에서 말 좀 재밌게 하는 방법이 뭐가 있니 찐이야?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주제만 벗어나지 않으면 엄청나게 싫진 않다. 반감까지는 사지 않는다는 거지. 아, 떡볶이 못 드시는구나. 떡볶이 먹고 갈래?
네, 나는 서비스야. 우리 땡땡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생뚱맞게 쟤 뭔데? 극혐! 셋째, 매너랑 센스 보여주기. 이거는 소개팅에 very very important. 끝! 난 오빠한테 반해버린 것이야요. 오빠야가 여자랑 소개팅 하기 전에 맛집 알아보고 맛집에 유명한 메뉴를 알아오고 이제 소개팅해서 딱 그런 걸 얘기를 해줘. 어디를 가실까요? 하면서 막 설명을 해줘. 그러면은 준비성이 철저한 사람처럼 보이고 배려심도 있을 것 같으면서 되게 좀 뭔가 지적으로 보이는 그런 약간 빵 언니야가 잘 먹는 이제 잔반찬 같은 거 그 언니야 쪽으로 먼저 갖다 놔준다든지 물 다 마셨어. 그럼 물잔을 채워준다던가 아, 정말 매너가 좋으시고 괜찮으신 분이신가 보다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넷째, 애프터 용기 내보기. 왕자님, 공주님을 기다리고 있었죠요. 신님은 오빠 연락을 기다리고 있었죠요. 약간 이런 느낌? 아, 그냥 고마 먼저 말해봐라. 여자들은 좀 기다리는 편이야 대체로. 그러니까 오빠들이 좀 용기를 내가지고 언제 시간 되세요? 아, 하면 되지 고마. 나중에 아, 이 여자 진짜 만나고 싶었는데 아, 그래도 한번 얘기라도 해볼걸. 후회할 바엔 애프터 신청해보는 게 나아요 오빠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꾹.